지금 누나 팬들 12명이 모여서 으르렁 연습하고 있는데 허리춤 추는 비결 좀 알려주세요.
와.
보라로 보고 있으니까 잘 알려주세요.
비결, 허리춤을 잘 추는 비결, 으르렁 춤 있잖아요.
아,
플로우 동작.
아, 좀 누가 한 명 일어나서 좀 알려주세요.
세훈 씨, 제일
저기 그 무선 마이크 들고 있으니까 우리 떡볶이 씨가, 우리 세훈 씨가, 우리 세훈 씨. 설명을 좀 앞에서 거기서 지금 찍으면 되니까 세훈 씨가 예. 허리춤을 어떻게 추면 됩니까? 저렇게 설명 좀 해주세요, 누가. 예.
자, 네, 지금 설명을 맡으신 카이 씨가 설명해 주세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처음에 손을 이렇게 짚고요. 그 다음, 네.
진짜 오른손을 땅에 짚고 왼손을 허리에 짚고 앉아서
네. 그 반동을 이용해서 다리를 핍니다. 못하는데? <laughs> 네, 다리를 펴서 허리가 뒤쪽이 일자가 되게.
일자가 되게.
꼿꼿이 핍니다. 네, 그 다음.
하나. 자, 하나, 셋 하면 꺾어.
네, 그 다음에
네.
팔의 반동을 이용해서 팔을 꺾죠. 그 다음에.
다시 일어나요?
네.
이제 다리를
차주세요.
네.
가위차기.
가위차기를 네.
차고 해서 까지 하나, 둘, 셋.
원킥을
자, 반동을 해서 다시 일어나요.
네.
발차기로.
사실 전부 다 반동을 이용해서 네.
네.
반동춤이죠.
이야, 반동인데 이건 누나들은 못할 것 같아요. 쉽지 않을 것 같아요, 이게.
되게 어려운
힘들어요.
누나들 포기하시래요.
네.